강남 재건축 단지가 전세대 환급이 가능하다고요? 그것도 최고 사십구 층 아파트가 마지막 남은 강남의 환급단지 도곡동 개포우성 사 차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강남 채널 도곡동 최소장입니다. 오늘은 강남에서 환급까지 가능한 마지막 재건축 단지 도곡동 개포우성 사 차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지 지분이 넓으면 생기는 놀라운 일 아시나요? 개포우성 사 차는 도곡동 사 대장 중 대지 지분이 가장 넓은 단지입니다. 재건축에서 조합원의 부담을 결정하는 핵심은 추가 분담금이죠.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공사비는 평당 천만 원 가까운 게 현실이고, 이주비 대출 이자도 이주기간, 공사기간 약 오 년 동안 일억 원 이상이 예상됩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금, 취득세 등 준공이 끝나고 입주할 때 조합원 부담이 점점 늘어납니다. 보통 기존 단지는 구축 삼십 평대가 신축으로 수평 이동할 때 고급 단지는 평균 오억대 정도 추가 분담금이 나올 수 있죠. 그런데 개포우성 사 차는 환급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 대지 지분이 넓기 때문입니다. 재건축에서 추가 분담금은 신축 분양가액에서 기존 권리가액을 뺀 금액으로 계산이 됩니다. 예를 들어 신축 아파트가 삼십사 평 분양가 삼십억이라고 가정하고 기존 구축 아파트의 권리가액이 이십오억 원이라면 추가 분담금은 대략 오억 원 정도 됩니다. 대부분의 강남 재건축이 이렇게 수억 원을 부담하게 되죠. 그런데 개포우성 사 차의 구조는 다릅니다. 삼십사 평이 대지 지분이 이십일 평, 강남 대부분 재건축이 십오 평에서 십칠 평의 수준이죠. 기존 권리가액이 그래서 훨씬 높습니다. 여기서 용적률은 백사십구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현 사백오십구 세대에서 천팔십 세대로 증가되니까 일반 분양 수익이 조합원 부담을 상쇄하고도 남습니다. 정리하면 조합원 추가 분담금은 영 원, 오히려 수억 원의 환급이 가능하게 되죠. 강남 전세대 환급 가능한 유일한 재건축 단지 개포우성 사 차입니다. 재건축에서 가장 큰 걸림돌은 상가 소유주와의 합의입니다. 상가 소유주들의 합의가 되지 않았을 때 추가 분담금과 재건축 진행은 무한정 늘어날 수 있습니다. 현재 삼성과 대우의 수주 경쟁 중인 개포 우성 칠 차는 상가의 합의가 아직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개포 일 단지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도 최근 상가의 소송에서 패소해서 추가 분담금 낸 금액에서 천오백만 원을 더 내게 되었고, 개포 사 단지 자이 프레지던스는 상가의 분쟁으로 입주 중단 조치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개포우성 사 차는 조합 설립인가 총회 전에 상가 소유주의 동의를 충족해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재건축 조합 설립인가를 받았습니다. 강남에서 이 속도는 정말 드문 예입니다. 사업성 최고, 속도 고고! 개포우성 사 차의 신축 계획은 이렇습니다. 현재 삼십사, 사십육, 오십오 평 구성이 신축 이십오 평에서 육십일 평까지 용적률은 백사십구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구 층을 사십구 층으로, 사백오십구 세대를 천팔십 세대로 굉장하죠? 또 하나의 개포우성 사 차의 매력은 원 플러스 원을 선택할 수 있는 건데 신축 원 플러스 원에 합한 전용 면적보다 현재 보유한 주택의 전용 면적이 크면 가능합니다. 계산해보면 기존 오십오 평의 조합원은 신축 삼십팔 평에다가 이십오 평까지 원 플러스 원을 분양 신청할 수 있습니다. 환급도 받고 원 플러스 원으로 투자 가치를 극대화한 강남에서 사실상 마지막 기회입니다. 개포우성 사 차의 가치는 입지에서 완성됩니다. 강남에서도 드문 역세권, 학세권, 숲세권, 병세권 네 박자를 모두 갖춘 단지입니다. 지하철 삼 호선 매봉역 도보 삼 분에서 오 분 거리이고 차 십 분 거리에 테헤란로 강남, 삼성동 업무지구로 출퇴근이 편리합니다. 대치중학교는 한 블록 안에 있고 구룡초등학교는 도보 십 분 거리입니다. 대치동 학원가와도 버스 두 정거장 거리로 학원 셔틀버스도 자주 옵니다. 단지 남쪽으로 양재천이 있고 블록 내에 독골공원, 북쪽으로 매봉산까지 있어 조용하고 쾌적한 최상의 주거 환경입니다. 고령화 사회에서 점점 중요해지는 병세권 다들 아시죠? 도곡동 내외에 있는 강남 세브란스, 차로 십 분 거리에 서울 삼성병원까지 병세권 입주는 실거주 안정성과 향후 시세방어 측면에서 점점 중요해집니다. 이처럼 역세권, 학세권, 숲세권, 병세권 네 박자를 완벽하게 갖춘 단지는 강남에서도 희소성이 높고 향후 신축 프리미엄을 확실하게 뒷받침합니다. 재건축은 속도가 곧 돈입니다. 현재 재건축 진행 단계는 시공사 선정 단계이고요. 다음이 건축심의, 사업시행 인가, 관리처분, 이주, 착공, 준공은 이천삼십이 년 계획으로 가고 있습니다. 입지, 설계, 속도, 사업성 모두 갖춘 단지이죠. 반포 원펜타스처럼 재건축 조합원의 이익을 극대화하고 하이엔드 명품 단지로 재탄생될 개포우성 사 차. 강남에서 환급까지 가능한 마지막 기회를 잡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